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에 들어왔고요. 이제 한국에 들어온 지 3일 됐습니다. 3일 됐는데 벌써 지금 라오스에 돌아가기 위해서 비행기 티켓을 보고 있네요. 지금 저희 아파트 베란다예요. 베란다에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은 라오스에 제가 이제 3개월 동안 살면서 라오스가 좋았던 그 이유 두 가지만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예, 두 가지만 말씀을 드려보자면, 첫 번째로는 일단 물가가 되게 저렴합니다. 숙소는 비싼 편이에요, 사실. 숙소가 이제 한 달을 산다고 쳤을 때 350불에서 600불 정도는 렌탈비로 생각을 하셔야 한국에서 그 좀 괜찮은 원룸 정도, 1.5룸 정도의 그런 컨디션의 숙소에 머무르실 수가 있으세요. 일단은 나라 자체에 그 뭐 이렇게 호텔이나 그런 게 되게 많지가 않습니다. 숙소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숙소가 비싼 편이에요. 하지만 숙소를 제외하면 음식, 그다음에 뭐 교통비 이런 건 되게 저렴한 편입니다. 근데 음식 같은 경우도 한국 음식을 드신다고 하시면 한국 음식하고 라오스에서 파는 한국 음식하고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좀 3개월 정도 있다 보니까 라오스 음식도 질리고 이제 세 달째 됐을 때는 거의 한국 음식만 먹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돈을 좀 쓰긴 했지만 그래도 정말 저렴한 유흥비, 그리고 이제 물가가 정말 저렴합니다. 그래서 라오스에 사신다고 하면, 예, 사실 계획이라고 하신다면 정말 타 국가 대비 저렴한 물가, 우리 형님들이 생각하는 동남아의 물가가 라오스가 딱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사실 태국이나 뭐 베트남만 가도 되게 비쌉니다, 물가가. 저는 태국 항상 갈 때마다, 한 번씩 갈 때마다 느낀 건데 물가가 너무 비싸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여자예요, 여자. 여자입니다. 저는 사실 라오스를 뭐 결혼을 하고 싶어서, 라오스 여자와 결혼을 하고 싶어서 라오스를 3번이나 그리고 3개월 동안 있었는데, 제가 전에도 항상 우리 형님들에게 말씀드린 게, 한국인 40대, 50대가 유일하게 20대를 만날 수 있는 나라가 라오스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사실 태국만 가도요. 제가 지금 40입니다. 40. 이제 윤석열 나이로는 39인데 일단 태국만 가도 제 나이 정도면 사실 20대 초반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뭐 10대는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예. 20대 초반도 사실 만나기가 힘듭니다. 뭐 태국이 예전에는 뭐 한 10년, 15년 전만 해도 지금의 라오스처럼 이렇게 어린 여자분들, 20대 초반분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제 나이대에서는 절대 20대 초반, 그러니까 20, 뭐 20살, 21살 그런 여자분들은 정말 만나기가 힘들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라오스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라오스는 지금 18세가, 이 나라에서 18세가 성인이잖아요. 그럼 우리 한국 나이로 19살 정도가 성인인데, 18세도 30대, 40대, 50대까지 나이에 그렇게 다른 나라처럼 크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우리 형님들이 관리를 잘 하시고 하시면, 제가 지금 39이, 40, 이제 한국 40인데, 이제 라오스 친구들 만나서 제 나이를 말을 하면 깜짝깜짝 놀래요. 제가 그렇게 동안도 아니고 잘생긴 편도 아닙니다. 근데 저를 보면 친구들이 다 하는 말이 뭐 한 30에서 35 정도의 나이로 보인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20, 뭐 20살 친구를 만난다고 했을 때 15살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도 일단 라오스 여자분들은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도 않고, 처음부터 이렇게 만났을 때 우리나라처럼 나이를 물어보거나 뭐 직업을 물어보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말이 안 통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나라처럼 처음부터 나이를 물어본다거나 직업을 물어본다거나 뭐 결혼을 했냐, 애가 있냐 이런 건 바로 물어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좀 친해지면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는 있는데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되게 어린 여자분들을 만날 수가 있고, 그리고 나라 자체가 다 젊다 보니까 여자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뭐 여자분들에게, 라오스 여자분들에게 말을 걸었을 때 막 싫은 표정을 하거나 막 이렇게 정색을 하거나 그리고 연락처를 물어봤을 때 안 준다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이 나라가 뭐 그게 그 여자분이 우리 형님들을 좋아해서 그런다기보다는 일단 이 나라 라오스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절 같은 걸 잘 못해요. 그러니까 눈앞에 있는 상황을 좀 모면하려는, 이제 좀 불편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와가지고 40대 50대 아저씨가 이제 20살 여자한테 가서 번호 달라고 하면은 한국 같았으면 난리 났죠. 좀 뭐 아재가 뭐 저래 이럴 수도 있는데, 이 나라는 그 자리 앞에서는 절대 싫은 내색을 안 합니다. 예. 좀 덜하는 편이죠. 예. 그래서 페이스북을 물어봤을 때도 주긴 줍니다. 예, 주긴 주는데 연락이 안 되는 것 뿐이지.
그래서 되게 뭐 우리 형님들이 뭐 어떤 이성, 라오스 이성분을 봤을 때 정말 대시하기 좋고 또 확률도 나쁘지 않게 잘 되는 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중요한 게 이제 근데 중요한 게 언어죠, 언어. 이렇게 연락은 되는데 언어가 안 되시면 사실 구글 번역기로도 한계가 있어요. 저는 이제 3개월 차라서 이제 번역기를 쓰는 좀 방법을 터득을 했어요. 예. 구글 번역기나 이제 뭐 다른 번역기들이 있는데 되게 이제 이상하게 나오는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영어로 써가지고 라오어로 번역하는 경우도 있고, 뭐 태국어로도 많이 하시는데 태국어보다는 그래도 라오어가 좀 오역이 있더라도 저는 이제 라오어를 쓰려고 하는 편이고, 문자로는요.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만났을 때는 이제 태국어를 좀 쓰는 편이에요. 예, 문자 말고요. 이제 그 구글 번역기로 밥 먹었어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태국어로는 제대로 나오는 편인데 라오어는 번역이 될 확률이 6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라오어가 아니라 이제 한글을 이제 태국어로 번역을 해서 이제 목소리가 나오게, 소리가 나오게끔 해서 이제 소리로 그런 식으로 이제 대화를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형님들이 어린 여자를 그리고 이제 이성을 쉽게 만날 수 있는 나라가 라오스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만나기 쉽다 그랬지 이제 그 결과가 좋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예. 저도 이제 정말 많은 여자분들하고 페이스북도 교환하고 이제 많이 이렇게 연락처를 받았는데 사실 이렇게 꾸준하게 연락이 이어지고 만남까지 가는 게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 일반인들은 더 어렵고요. 없어 여자들은 뭐 쉽죠. 그런데 없어 여자분들하고 뭐 연애하고 결혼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두 가지 라오스, 제가 느꼈던 라오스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 사실 라오스가 좋은 점은 더 많아요. 뭐 안 좋은 점도 많지만 제가 이제 딱 두 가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고, 제가 또 이제 이번에 2주 뒤에 다시 라오스에 들어가니까 그때는 좀 짧게 가요. 짧게 가는데 3박 5일 일정으로 가는데 그때 가서도 이제 제가 뭐 라이브를 하든 아니면 다른 영상을 좀 올리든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뭐 볼 거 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형님들이 페이스북을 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뭐 저도 안 했는데 라오스 가서 다시 하게 됐는데, 우리 그 페이스북에 대한, 페이스북을 무조건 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 다음에 영상을 올릴 테니까 우리 형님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